오늘은 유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마음 모아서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는 귀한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 주님, 오늘 하루도 살아갈 힘과 은혜와 능력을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공급받게 하여 주셔서 이번 한 달도 거뜬히 하나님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지게 하시고 또 잘 들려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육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육십칠 장, 옛날 찬송가는 삼십일 장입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옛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좋아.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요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예, 시편 이 편은 왕, 왕이 그 주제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왕시라고 합니다. 혹은 왕의 즉위식 때 사용한 시로 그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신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나의 아들이라 그렇게 불린 것과 히브리서 또 계시록 등에 많이 인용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 감각을 열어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만 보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해줍니다. 또 인간의 연약함, 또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남으로 다시금 회복되어져 가는 과정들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고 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아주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어, 내용이 이 시편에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이 열방들의 행동에 대해서 참 어이없음과 어, 놀라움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방의 행동, 그 두 가지로, 두 가지로 동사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오늘 본문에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첫째는 분노한다. 히브리어로 라카시라는 단어인데요. 그것은 쉬지 않고 움직이는 행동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헛된 일을 꾸미는가. 그래서 어떤 일에 대해서 몰두하고 계획하는 그런 행동을 묘사하는데요. 세상의 군왕들, 관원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당시에는 이방 통치자들인데요. 하나님을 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어, 대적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 주권을 또 인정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과 그의 왕을 이방 군주들은 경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그들의 사슬을 끊어버리자. 다시 말해 하나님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그들은 속박이라고 생각했고 억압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벗어나려는 반역을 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벗어나려고 하는 그런 꾀를 꾸미고 있다라는 것이다. 헛된 일을 꾸미고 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곳이 바로 그런 곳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이렇게 학교에서나 직장에서 쉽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못하죠. 그렇게 말했다가는 뭐 무시당하고 뭐 상대도 안 해주고 심지어 어, 수까지 그렇게 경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족들에게, 일가 친척에게 그렇게 어, 예수님 믿으라고 아주 간곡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라고 반응합니까? 야, 너 좀 적당히 믿어라. 너나 잘해라. 뭐 이렇게 조롱합니다. 똑똑한 젊은이들은 교회를 고리타분한 곳으로 생각합니다. 또 세상의 야망에 이끌려 교회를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향해서 시편 기자는 우리의 눈을 전혀 새롭게 열어주고 있죠. 바로 사 절과 육 절의 말씀인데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이 세상 사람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비웃으신다 말씀하셨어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이 시온에 세운 기름 부음 받은 자, 그가 위협을 받을 때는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개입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사야 육 장에 보면은요, 이사야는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영안이 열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고 꼬꾸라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성령에 의해서 셋째 하늘에 이끌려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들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보고 들었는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난 후에 그들에게 더 이상 세상이 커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띄어지니까 더 이상 세상의 파도가 두렵게 다가오지 않더라 라는 것이죠. 세상은 전적으로 크기나 숫자로 경쟁하는 곳입니다. 힘과 돈과 숫자만이 진리라고 외칩니다. 이러한 세상에, 세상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려면 시편 기자처럼 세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보는 영안이 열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영안이 다 영적인 영안이 열려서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늘 순종하며 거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우리를 두렵게 하고 세상 앞에서 믿음의 성도들을 조롱하고 경멸하는 세상 속에서 그것을 비웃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담대하게 영안을, 영안의 눈을 떠서 세상을 바라보시고 또 살아갈 그 앞길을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칠 절과 구 절 말씀에 한 인물이 나오는데 다윗 왕이 나옵니다. 여러분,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 다윗 왕을 통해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낳았도다. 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누구를 궁극적으로 말씀하고 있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하시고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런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권력자세요. 예수님만이 힘이십니다. 예수님이 권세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려고 택하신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래서 다윗왕 그 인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대적하는 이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시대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떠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부인하는 자들 여느 때보다도 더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떠나고 믿는 자들을 비방하는 그러한 현 시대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이 불신 세상 열방에 다윗을 세우신 것처럼 지금 이 세상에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성도들을 세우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표현이 바로 십이 절에 나와 있죠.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않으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 십이 절의 말씀을 오늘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얼마나 마음이 벅차고 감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입맞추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부하는 이 세상 한복판에서 예수님께 입맞추라. 예수님께 입맞추는 믿음의 성도들을 이 세상 가운데 남은 그루터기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아름다운교회, 이 땅의 교회들을 세우셨다. 여러분, 그 아들에게 입맞추지 않으면 오늘 십이 절에 길에서 망한다고 그랬어요. 길에서. 이 길에서 망한다는 것은 급박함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급하게 임한다는 거예요. 지금 재앙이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때보다도 지금 예수님께 붙들려 살아가지 않으면 얼마나 급하게 그들에게 재앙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 세상이 급박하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오히려 더 예수 믿는 것을 저주하고 또 밀어내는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더 빨리 임한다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께 피하지 않으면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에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예수님께 피하지 않고 예수님께 입맞춤하지 않으면 질그릇처럼 부서진다고 말씀하셨어요. 제 아무리 세상을 호령하는 것 같아도 많은 물질로 하나님이 없다 해도 점점 더, 더 높은 인간의 탐욕과 욕망으로 높아지고 더 많은 것을 누리는 이 어둠의 시대 속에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웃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심판 앞에 놓이게 된다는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경외하는 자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매일매일 입맞춤하는 자는 심판이 비껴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지혜를 얻습니다. 또 이 땅을 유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한복판에서 이 배가 침몰하지 않고 거뜬히 떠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고 길이 없는 것 같은 이 땅에서 바른 길을 찾고 가는 것은 오직 예수님, 예수님 꼭 붙잡고 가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리고 길 잃은 세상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되 정말 잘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왕 예수님 믿는 거 제대로, 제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고 실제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친밀히 교제할 때 이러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성도들을 이 세상 가운데 세우셔서 하나님의 증거자로 다윗과 같이 이 시대에 쓰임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십이 절에 입맞춤한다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그것은 매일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 발등삭에 입을 맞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입맞춤한 그 여인은 예수님을 경외했고 섬겼고 두려움이 있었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예배가 그러한 여인의 행위 같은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한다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커 보이던 세상은 너무나 작아지고 작아 보이던 하나님은 너무나 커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예배를 통해서 누리십시오. 살아갈 힘을 얻으십시오. 매일매일 이렇게 드려지는 이 예배, 새벽 예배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주일 예배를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과 약속한 그 큐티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러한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역하는 자들에게 엄청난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곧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아무리 부인하고 무시하고 조롱하여도 하나님 나라는 장엄하게 이 땅에, 이 땅 위에 임할 것이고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자에게 마지막 심판날 무서운 공포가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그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러분, 누구에게 이 진노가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입맞춤하는 관계가 아닌 사람들에게 이 진노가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매일매일 예수님께 입을 맞추시고, 그것은 바로 나의 인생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매일 사모하고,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의 진정한 행복과 즐거움과 살아갈 길이 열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과 교회들을 핍박하고 손가락질하며 그렇게 경멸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계획이 있으셨고 또한 비웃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에 오셨고 또다시 오실 때에는 그렇게 경멸하고 없다라고 멸시하고 조롱했던 그 세상의 권력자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말씀하셨고 철장이 부서지듯이 그들은 마침내 부서질 것이다라고 강력한 경고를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믿음의 성도들 이렇게 험악한 시대 속에서 다윗과 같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증인자로, 증거자로 이 땅에 세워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하나님 그늘 아래 거하게 하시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입맞춤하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서 아름다운 교회를 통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품으로 다 돌아오고 그들이 하나님 그늘 아래 피하여 마침내 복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한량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입맞춤 하기를, 우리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피함으로 복을 얻기를 오늘도 기뻐하며 그것을 즐거워하기로 다짐하는 믿음의 성도들과 가정과 일터와 자녀 위에, 아름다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